어, 옥상을 또 좀 정비를 해야 되는데 애가 지금 뭐 취권을 하는 것도 아니고 비틀비틀합니다. 뭘 <laughs> 어떻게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. 뭐 이제는 좀비 소리에도 안 놀래죠. 예. 여기저기 둘러보고 지금 예, 뭐 할지를 떠올리는 그런 지난한 과정을 예, 갑자기 초를 박습니다. 어, 뭐라도 하는 것처럼 보이려고 예, 여기도 박고 박습니다. 그 밖에서 보면 뭐 하는 것 같잖아요. 예. 자, 아우, 이렇게 예전에 파놨던 것들 또 열었다, 닫았다, 막았다, 뚫었다. 네. 자, 이런 작은 점 하나, 아이고, 아이고, 저, 저, 저. 예, 이제 과감하게 깨나갑니다. 음, 아, 밖에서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안전하게 또 깨져. 예. 야, 천장이 매직처럼, 마술처럼 그냥 높아졌습니다. 자, 뭐 다이아 삽으로 이런 짓 하는, 다이아 삽을 만드는 사람도 몇이나 있을까 싶어요. 사실 <laughs> 귀한 다이아로 아, 이렇게 삽을 만들어 쓰는 사람들, 뭐 곡괭이는 대부분 만들고요. 다이아 칼까지 봤는데 다이아 도끼까지도 봤어요. 다이아 삽은 저 말고는 안 본 것 같아요. 아직 뭐 또 있겠지만 뭐 다이아가 넘쳐날 때 또 할 수는 있겠는데 저는 안 넘쳐나는데 다이아 칼을 쓰-, 다이아 삽을 쓰고 있습니다. 그런 거 있잖아요. 예. 비싼 거 사줄 돈이 없는데 뭐 만 원짜리 금 이쑤시개 사준다고. 예. 그런 겁니다. 희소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우리 집은 삽도 다이아다. 어, 와봤더니 삽만 다이아야. 예. 나머지는 다 돌검, 뭐 돌곡괭이 막 이런 식이고. 음. 자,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자, 좀 좁아 보이죠? 예. 그래서 제작비를 더 투입합니다. 블록버스터급으로. 예, 또 우리 A형들 여지없이 이런 거 이렇게 아유, 아유, 예, 해줘야 되거든요. 예, A형들. 아유, 아유, 진짜, 어, 네, 네. 자, 굳이 이럴 시간에 다른 데를 하면 되는데 촘촘하게 계단을 채워주죠. 예, 어우, 넓습니다. 뭐 이성계 장군이 위화도 회군해도 될 만큼 넓은 길이 났습니다. 계단길이.
자, 밖에 놀자고 으르렁대는 좀비를 무시하면서 또 집 꾸미기에 여념이 없죠. 자, 어, 역시 또 블록버스터로 계속 가나요? 네. 이중도로, 예, 왕복 차선을 만듭니다. 예. 자, 동독과 서독이 허물어진 담벼락을 만들었듯이 담을 허물고 있습니다. 아, 집이 좀 깨끗해지잖아요. 좀 아까 갇혀있던 새 같았는데 지금은 좀 이렇게 자유를, 아유, 이런 것도 못 봐넘깁니다. 우리 애형들. 아우, 삽으로 이게 곡괭이 들면 되는 걸 바로 옆에 있는데도 삽으로 끝까지 쳐냅니다. 예. 귀찮을 때 있어요. 그거 잠깐 바꾸기도. 자, 다이아 삽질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여러분은 삽질을 보고 계십니다. 자, 어떻게 좀 더 개운한 맛을 낼지. 자, 여기 좀 문제가 많았던 구간이죠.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였지만 아니 좀 곪았던, 예, 저렇게 구멍이 나 있죠. 아이고, 잘한다 했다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 이러면 꼭 떨어지더라고요. 자, 저쪽에 군형이 저렇게 나 있어요. 예, 그냥 다시 올라가면 되는데 고민 좀 하다가 또 자연스럽게 이것 때문에 내려온 것처럼, 예, 이런 걸 좀 까줍니다. 아, 그렇지, 그렇지. 뭐 저기 있어도 전혀 쓰지도 않았는데 굳이 촛불 캐러 내려왔다는 듯이. 이렇게. 자, 아우, 뭐 고민에 깊은 고민하는 듯한. 자, 어우, 오, 파격적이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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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기둥을 이렇게, 음? 화로, 어우, 따스, 따순 집. 집에 들어오면서 온기가 전해지는. 또 밸런스 생각하죠? 자, 아이고, 아우, 밸런스. 아우, 일 대 이에 좀 기울어진 밸런스. 자, 어, 주워서 딱, 아유, 어우, 저 자동문 때문에, 어우, 자동으로 열리니까 갑자기 놀랄 때가 많아요. 예. 아유, 그, 아유, 저, 저 밖에 문도 안 닫았는데, 저. 그, 그, 저, 어, 그, 그 마술, 마녀 있죠. 마녀 있을 때, 어, 이러면 또 상자가 안 열립니다. 예. 아유. 자, 연락에 깝니다. 이 근처에 동굴이 있는 거죠, 지금. 제가 무시하고 있을 뿐이지. 자, 작업대 위에다 놓으니까 좀 괜찮네요. 아유, 저, 저, 이, 아우. 이, 이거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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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있어, 와 있어, 와 있어. 잠깐만. 들어, 들어, 아, 들어, 아, 들어가, 들어. 어휴, 저, 저 입구에다 이걸 놓으니까 막 자동으로 열리네. 우클릭하니까. 자, 아, 자, 이거를, 어떻게, 자, 아우, 뭐, 상자에 뭐, 변변한 게 없네. 다 무슨 꽃, 풀. 아, 뭐라는 왜 갖다 놨니? 자, 깹니다.
자, 이걸 어디에다 놓으면 잘 놨다고 좀 소문이 예쁘게 날까요? 예. 아, 정말 집중력이 없어 보이는, 정말, 아니, <laughs> 이 상자부터 어떻게 해야지 저거 깨다가 다시 또 촛불 박다가 <coughs> 예, 목감기 걸려가지고, 예, 죄송합니다. 자, 아우, 촛불 박다가 벽 깨다가 저 상자 할 듯이 하다가 지금 정서불안에 시달리고 있어요. 예. 자, 다시 오죠. 예, 먼 길 갔다 다시 옵니다. 뭐 딱히 한 것도 없이 촛불 두 개, 세 개 받고. 자, 역시 도끼파죠. 예, 자, 도끼를 만들어줍니다. 아, 근데 도끼가 급할 땐 진짜 속도가, 아, 던지는 건, 예, 주특기고요. 예, 종특입니다. 종특. 예. 자, 어디 한번 둘러보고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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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걸음 소리가 뭐 집에 있는 것 같아요. 같이 있는 것 같아. 예. 자, 사다리는 사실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예쁘게. 음. 자, 또 뭘 할지 상자를 가지고 놓을 곳을 찾는데 마땅치 않죠. 자, 과연, 어휴, 예. 어느 쪽으로 놓을지 판단력을 한번. 어휴, 어휴, 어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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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옛날 선반 있죠. 예. 요즘엔 저런 거 없을 텐데 예전에 선반이 있었습니다. 집에 뭐 수납 공간이 없으니까 가구 살 돈도 없어서 선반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놨었어요. 네. 자, 이제 상자에다 막 뭐가 중요한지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고 막 넣고 합니다. 뭐 이렇게 가죽이든 뭐든 밀이든 뭐 빵도 먹기 전에 죽었으니까 항상. 예. 자, 아, 예. 빵 다시 가져와야 될 것 같고요. 먹으려고. 음. 아, 이게 참, 음. 이게 참 그래요. 어, 음. 자, 다시 먹어주고. 아우, 또 문 열렸다, 문 열렸다, 문 열렸다, 문 열렸다. 이거 가마판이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다 있네요. 그러니까 저렇게 문을 이중삼중으로 해놨지만 열어놓고 오면 가마판 모르고 밟아서 밖에 팬 사인 받으러 온 애들이 어우, 같이 이제 벽이 허물어질 때 많이 당황하죠, 서로. 아, 모란 정말. 모란 시장도 가보지도 않았는데. 어, 자, 갑자기 역시 다른 걸 하다가 뜬금없이 나갑니다. 아이고, 그거 봐. 등에 화살 맞을 줄 알았잖아. 자, 아싸. 오, 쟤도, 쟤도 잠깐 겁먹었어. 도, 도는 거 봤어요? 돌아서? 자, 아, 도끼가 이렇게 안 휘둘러져요. 아우, 어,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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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, 닫아. 야, 활 쏜 걸 문을 닫아서 막아냈어요. 활이 튕겨나가는. 자, 흥미진진합니다. 어, 지금 기싸움 들어갑니다. 어우, 일단은 기를 회복하기 위해서.
빵을 먹어줍니다. 파리 바게트. 자, 밧줄로 한번 <laughs> 자, 기발한 생각해봤어요. 밧줄로 체포가 되는지. 아유, 안돼, 안돼. 자, 도끼로, 아유, 그렇지. 왼쪽, 오른쪽 이마죠. 자, 타격이 좀 심한 듯. 아유, 안 눌렀어, 안 눌렀어, 안 눌렀어, 안 눌렀어. 어, 그렇지. 자, 칼이었으면 한 두어 서너 대 더 때려야 됩니다. 아, 나왔는데 뭐 뼈 하나 얻고 또 혹시 누가 있나 하고 봐주면서, 얘는 정말 우리가 무시하는 애거든요. 별로 중하게 생각 안 하죠. 이렇게 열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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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하고. 네. 자, 아우, 좀 막걸리를 한 잔 했나봐요. 들켰나봐요. 어. 뭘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뭐 이런 거 김치 먹지도 않는 김치를 굳이 먹으러 옵니다. 아, 야유가 쏟아지죠. 몬스터들도 지금, 예, 새로운 몬스터 신몬, 그리고 옛날 몬스터 구몬, 예, 구몬 선생님 다 같이 야유를 합니다. 오, 어, 뒤에 보니까 깔끔하네요. 무슨 미술관 같아요. 동이 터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저쪽이 동쪽인데 편의상 우리가 이제 앞을 바라봤을 때 동서남북 하니까 제가 아니 저쪽이 북쪽 이렇게 했는데 동쪽입니다. 자, 아우, 나름 밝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. 밤새 공부한 것 같은데 한 거 없고 페이지 수 세 개 넘어가 있고 시험 날은 다가와 있고, 네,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아휴, 이제 뭐 들어가서 이제 뭐 딱히 이게 사람이 시간은 많이 주고 마음껏 해봐라 할 때 마음껏 할 게 안 떠오르면 이렇습니다. 자, 드디어 침대를 뽀개죠. 자, 입니다. 어, 그래도 좀 시원한 맛은 나죠. 사실 안 나요, 나요? 나요, 안 나요? 난다고 말해줘봐. 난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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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다김? 자, 갑니다. 자, 아우, 뭐, 어, 뭐 많이 상쾌해졌다고 말해봐. 예, 많이 상쾌하죠? 어, 깔끔해요. 막 지금 분양권 뭐 가격 올라가는 소리가 들립니다. 예, 까, 까, 까. 요거 사다리는 저 한 번에 옥상 올라갈 때만 쓰기로 하고, 음, 와플인 줄 알았어요. 저 위에 올라간 거 와플. 자, 역시 계단형으로 꺾어치겠다는 구상을 해봅니다. 아, 오늘 촛불 박았다 넣었다 막. 아, 그렇죠. 재료 아낍니다. 예. 자, 자, 바로 벽에 붙여서 외길 계단으로 갑니다. 깔끔하게. 지저분한 건 내 용서치 않아.
자, 여기 이제 고민이죠. 한 줄로 갈지. 아유, 좋아. 두 줄 가자. 저, 저쪽이 먼저 우선권이 있으니까 두 줄로 왔으니까. 자, 이렇게 박아놔야 여기서 몬스터들이 스폰하지 않습니다. 어두우면요, 그 뭐 빛 밝기 몇 이하면 애들이 출몰한대요. 이곳에서도. 그러니까 온순한 애들, 뭐 가축이라든지 얘네 말고요, 공격적인 몹들, 얘네들은 에, 스폰을 합니다. 어두운 곳에. 그러니까 촛불 있으면 뭐 밝히는 건 내 마음을 밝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자, 침대 밤에만 잘 수 있죠? 어, 그걸 어떻게 알았지? 근데 얘 어디서 소리를 내는 거야? 방송반에 있나? 어디 이 층 어디에 방송반이 있나? 아유, 자, 아, 음, 차, 자. 어우, 얘들 진짜 어디야? 텔레파시를 보내나? 소리는 나는데, 이거 봐, 내 귀에다 대고 세기 보청기 끼고 그렇게 옆에서 하는 거 같잖아. 자, 마음이 울적하고 괴로울 때 알찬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이곳을 한번 순시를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뽁뽁뽁뽁 소리 나는 게 알 싸질르는 소리. 아니요, 고운 표현. 알 까질르는, 아, 고운 표현 쓰자고요. 자, 알 싸제, 자, 이렇게 던집니다. 하나도 안 나왔네요. 고운 표현 쓸 마음이 딱 사라지네요. 어, 살짝 비웃는 듯이 보는 느낌이에요. 자격지심인데, 어, 지금 투명해서 제, 제발 저렇게 타율이 나죠. 이런 표정. 닫고요. 아유, 닫고요. 예. 저 블루투스 마이, 마우스 쓰다가 그냥 이, 그 뭐라 그래. 이, 그, 그 블루투스 말고 무선 마우스로 가려니까 좀 더 정확도가 높아진 것 같아요. 그 블루투스 마우스 별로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그 노트북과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쓰는 마이크는, 아니, 마우스는 조금 정확도가 떨어진다 그래야 될까요? 그런 게 좀 있어요. 예. <clears throat> 자, 결국은 지가 만들었던 두 줄 정책을 폐기하죠. 예. 자, 아우, 삽질 한번 시원하게 한다. 자, 요건 누가 박아놨니? 나잖아. 자, 아유, 이 다이아 삽 좋은 게, 이 또 나쁜 건 이렇게 실수로 스쳐도 갑니다. 아이, 녹색 카페트처럼 이렇게 돼 있었는데, 응? 그 옛날에 사형수들 가는 게 그린 카펫이었나요? 어우, 잘 바꿨다. 그러면 침대가 그린 카펫에 있다니. 자, 이것도 틈나면 나중에 좀 고급지고 럭셔리한, 어, 인테리어 마감재로 바꿔볼게요. 약속은 못해요.
자, 좀 어때요 진짜? 솔직한 말로다가. 에? 자, 개운하잖아. 아이고, 두 줄이 맞나? 뚱뚱해 보이는데. 까, 까. 한 줄로 슬림하게. 생활이 조금 불편해도 디자인을 살리기로 했습니다. 아이폰 정책을 쓰기로 했어요. 예. 아, 요즘에 뭐 애플 거나 뭐 삼성 거나 불나는 건 아주 뭐, 아, 전화 쓰다 불나는 건 이건 뭐. 자, 근데 서로 한국에서 근데 언론 플레이 많이 하더라고요. 뭐 애플 까는 위주로 하는데 저는 애플 뭐 삼성 둘 다 좋은 제품 만들고 소비자를 봉으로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예, 좋은 제품 만들어주고 소비자를 높이 보면 좋겠다. 예, 개뼈다구로 보면 안 되겠다. 자, 뭐 할 건지 맞춰보세요. <coughs> 자, 뭐 하려고 그럴까요, 제가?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<coughs> 아이고. 아우, 콧물이 아주 그냥 제가 지금 수건을 큰 걸 들고 있는데, 예, 나중에 할게요.